네, 안녕하세요. 이미정 강사TV 이미정입니다. 이번 영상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사푸다라는 인사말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음열기 스팟으로 창의 시작 박수, 예, 한번 익혀볼 거예요. 새롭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두뇌 활성화 박수와 유머로 집중 스팟으로 연결할 거고요. 징기스칸의 매 이야기를 하고 나서 저번 영상에서 익힌 장군 웃음, 비웃음으로 연습 한번 더 하고 강영우 박사님 이야기를 통해 웃음 행복학 열어볼 거예요. 스마일 버튼하고 매력 버튼으로 웃음 기법 익히기 합니다. 한 소녀와 나비 이야기를 통해서 평생 행복해지는 방법 알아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웃음과 행복하기예요. 매회마다 새롭게 이렇게 준비하고 있거든요. 기대해주세요. 이미정 강사TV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미정 강사TV 이미정입니다. <laughs> 사푸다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지요? 네 가지 뿌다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사푸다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첫째, 기쁘다입니다. 둘째, 바쁘다입니다. 셋째, 예쁘다입니다. 넷째는 미쁘다라는 말입니다. 생각만 해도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기쁘고 바쁘게, 예쁘고 미쁘게 사는 비결은 오늘 이 순간부터 기쁘고 바쁘고 예쁘고 미쁘게 사는 겁니다. 우산을 잃은 사람보다 더 처근한 사람은 지갑을 잃은 사람이고요. 지갑을 잃은 사람보다 더 처근한 사람은 사랑을 잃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보다 더 처근한 사람은 신뢰를 잃은 사람이고요. 그보다 더 더 처근한 사람은 친구를 잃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 그런데 마지막으로 그보다 더 더 더 불쌍한 사람은 웃음을 잃은 사람이라고 하네요. 이미정 강사 TV는 웃음과 행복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바로 웃음과 행복을 찾아서 출발해야 되겠죠? 고고싱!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세련된 박수 하겠습니다. 세련된 박수 준비, 오, 예! 세련된 가셔야 돼요. 자, 세련된 박수 준비, 오, 예! 하하, 웃음소리 넣어서 웃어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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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련되면서 속삭이듯이 부드럽게 한번 해볼게요. 자, 부드럽게 세련된 박수 준비, 오, 예! 자, 웃음소리 넣어서, 자, 군인처럼 해보겠습니다. 군인, 군대 박수. 군대 박수 준비하면 야! 하겠습니다. 군대 박수 준비! 야! 준비 시작! 그 다음은 애기 박수, 귀여운 애기 박수 준비하면 앙! 하겠습니다. 귀여운 애기 박수 준비, 앙! 귀엽죠? <laughs> 자, 준비 시작! 예, 각 시주문 새색시 웃음. 자, 새색시 박수 준비하면 어머나! 이렇게 할게요. 자, 새색시 박수 준비, 어머나! 자, 새색시 척 웃어보는 거예요. <laughs> 세상에서 가장 섹시한 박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섹시한 박수 준비, 우후! 이렇게 하겠습니다. 섹시한 박수 준비, 우후! 가장 섹시하게 웃어보겠습니다. 우후! 네, 그냥 새로운 시작 박수를 한번 다양하게 만들어 봤는데 저도 처음이고 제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도 처음입니다. 처음은 왜 가슴이 설레잖아요. <laughs> 이제부터 두뇌 활성화 박수, 예, 계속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박수예요. 자, 허벅지 치면서 하나, 자기 손뼉 치면서 하나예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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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10가지 할 거예요. 아무 생각 안 나죠? 근데 따라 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두뇌 활성화, 머리를 많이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하나, 둘 대신에 웃음소리를 넣어서 하겠습니다. 자기 허벅지 치면서 하, 자기 손뼉 치면서 하, 그리고 두 번 치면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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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렇게 10가지 가보겠습니다. 10가지 제가 틀린지 안 틀리는지 잘 세어보세요. 자, 두뇌 활성화 박수 준비하면 하! 이렇게 하겠습니다. 두뇌 활성화 박수 준비! 하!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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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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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여기까지 했습니다. 다시 돌려보세요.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 <laughs> 저도 모르겠습니다. 습관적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계속 숨소리 넣으니까 어때요? 저 빨랐습니다. 빨라서 아마 분명히 저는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잘 맞출 수가 있지만 사실 처음 하시는 분은 거의 다 틀려요. 그래서 틀리면서 웃음을 유발하기 때문에 처음은 천천히 하시다가 점점 빨라지도록 이렇게 연습을 시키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두뇌 활성화 박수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기법입니다. <laughs> 네. 그 다음 집중 스팟은 번데기 박수입니다. 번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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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 번데기, 대기, 번데기, 번데기, 뻔, 뻔, 번데기, 대기, 대기 이렇게 쭉 올라갈 거예요. 자, 자기 손뼉을 치면서 뻔이 되겠습니다. 뻔, 옆에 짝구 손뼉 치면서 대기. 그래서 번데기예요. 번데기, 번데기. 예, 두 번을 하는 게 기본 동작이에요. 번데기, 번데기. 그리고 자기 손뼉 두 번 치면서 뻔, 뻔. 옆에 짝구 외손 박수 치면서 대기, 대기. 예, 그 다음 기본 번데기, 번데기 세 번 칠 거예요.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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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번데기, 번데기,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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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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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번데기, 번데기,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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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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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데기, 번데기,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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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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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데기, 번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계속 숫자를 세지 말고 번데기를 저거 계속 쓰시면 어떻게 해요? 내 머리가 활성화되겠죠. 그래서 두뇌 활성화 기법으로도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바로 번데기 박수인데 이걸 팀으로 나누는 거예요. 팀을 나눠서 바로 누가 빨리 정확하게 10개까지 할 수 있는지 팀에게 성적을 주시고 점수를 주시고요. 그 다음에 누가 틀리고 틀리는지 이렇게 실수하시는 분을 잡아내면서 탈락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재밌게 팀별 레크레이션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기법이다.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또 뭐냐면 왕짱구, 예, 짱구 있잖아. 왕짱구 과자 이름이잖아. 예전에도 저희들 많이 먹었는데 요즘 아이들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손 치면서 왕, 옆에 짱구 손 치면서 짱구, 왕, 짱구, 왕, 짱구, 왕, 왕, 짱구, 짱구 이렇게 계속 올라갈 거예요. 왕, 짱구, 왕, 짱구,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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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구, 짱구, 짱구. 예, 그 다음 뭐 핫도그도 할 수 있어요. 핫도그, 핫도그, 핫, 핫도그, 도그, 핫도그, 핫도그, 핫, 핫, 핫도그, 도그, 도그, 핫도그, 핫도그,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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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도그, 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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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도그, 핫도그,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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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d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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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g. 이제 10가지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이름을 넣어서 창의를 해보면 더 재밌게 활용을 할 수 있는, 집중 스팟입니다. <laughs> 작년에 아프리카 돼지 열병으로 축사나 식당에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시죠? 소를 키우시는 분, 또 식당 하시는 분들도 광우병이 유행하게 되면 정말 힘들어요. 닭이라든지 오리 등도 조류 인플루엔자로 인해서 한방 휘몰아치면 휘청휘청 넘어갑니다. 아무 탈 없이 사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게 인생이 아닌가. 어떤 양계장도 망했어요. 그 양계장에 남은 거라고는 겨우 닭 3마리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라도 어떻게 키워서 다시 잘 살아보겠다고 다짐을 하고, 이 양계장 주인은요, 근데 다짐을 했지만 어때요? 배가 고픈 걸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래서 닭은 한 마리를 잡아먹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수천 마리의 닭 중에서 딸랑 3마리 남았잖아요. 그동안 중지, 닭을 키우고 이제 얼굴과 이름도 구별하면서 정말 정이 듬뿍 들었어요. 어느 놈을 잡아먹어야 할지 결정하기가 정말 힘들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지금 한 마리 닭은 잡아먹긴 하지만 남은 두 마리는 어떻게 해요? 되도록 머리가 좋은 놈을 남겨야 성공할 때 좋은 종자를 보기 위해서는 제일 머리 나쁜 놈을 잡아먹기로 한 것이죠. <laughs> 그래서 이 양계장 주인은요, 문제를 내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닭인 닭순이에게 문제를 물어봤어요. 문제를 내었어요. 1 더하기 이건 이런, 그러니까 닭순이는 주인이 장난한다는 뜻이 쓱 쳐다보면서 이? 이러는 거예요. 닭이. <laughs> 얘로 수학 문제를 정말 맞추는데 깜짝 놀란 주인은 두 번째인 닭돌이에게 또 물어봤습니다. 심사숙고하고 나서 물어봤어요. 2 곱하기 2는? 그랬더니 닭돌이는 하품을 쩍쩍 하면서 4? 이러는 거예요. 깜짝 놀라면서 양계장 주인은 이제 마지막 닭까지 문제를 맞춰버리면 어때요? 자신은 또 굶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닭인 닭대가리에게 진지하게 물어봤습니다. 1958739 곱하기 2429 곱하기 루트 2는? 그러니까 닭대가리는요, 주인을 째려보면서 한마디 합니다. 에이, 물 끓이고 닭 틀 뽑아라 새끼야. 지금 안 웃으신 분은 걱정이 많으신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징기스칸은 알렉산더에 버금가는 몽고의 위대한 왕입니다. 어느 날 사냥을 위해 말을 달렸습니다. 뒤에는 수많은 신하가 뒤따르고 있었습니다. 왕의 팔목에는 매가 앉아 있었습니다.
종일토록 사냥감을 찾았으나 수확이 없었고 저녁 무렵에 궁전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지름길을 택하여 빨리 달리다가 심한 갈증을 느껴서 샘물을 찾았으나 늘 충만하던 샘이 말라 있은 거예요. 너무 빨리 혼자 달렸기 때문에 뒤따르던 신하도 한 사람도 없는 겁니다. 매도 어디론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예, 가만히 주위를 둘러보니 다행히 머리 위쪽에 바위 틈에서 맑은 물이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고 있었어요. 예, 그래서 징기스칸은 물잔을 대고 한 방울 두 방울 기다려서 한참을 기다린 후, 예, 잔에 채워진 물을 마시려고 하는데 그 순간 어디선가 매가 날아와서 물잔을 엎질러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왕은 물잔을 주워서 또 한 방울 두 방울 채워서 마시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또다시 이번에도 매가 물을 엎질러 버리는 겁니다. 화가 났지만 어떡해요? 콕 참으면서 또다시 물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한 방울 두 방울. 그러나 이번에도 매가 물잔을 엎질러 버렸어요. 예, 그 정도면 잘 훈련된 매가 왜 그러는지를 의심할 수 있었는데, 그죠? 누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 하는데, 왕은 너무 화가 치밀고, 예, 이래서 참지 못해서 사리분별을 잊어버린 거예요. 네 번째도 물을 못 마시게 하자 칼로 매를 죽여버렸습니다. 그 사이 물잔까지 깨져버렸고요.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왕은 물길을 따라 바위 위로 올라가니, 예, 과연 물이 고여 있은 거예요. 물을 마시려고 엎드리고 물속을 쳐다보니요, 큰 독사가 물속에서 죽어 있었던 겁니다. 왕은 그제서야 매가 왜 물을 못 마시게 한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는 다시 바위 위에서 내려와서 죽은 매를 어루만지면서 맹세를 했습니다. 오늘 나는 매우 쓰라린 교훈을 얻었다. 나는 앞으로 절대로 어떤 경우에도 홧김에 결정을 내리지 않겠다고. 예, 그런 자신의 모습을 살린 매의 죽음을 크게 슬퍼하고요. 매를 가지고 돌아와서 금으로 동산을 만들고 한쪽 날개에 이런 글을 적었습니다. 분개하여 판단하면 반드시 패하리라. 또 다른 날개에는 좀 잘못한 일이 있어도 친구고 벗이다 라는 말을 쓴 거예요. <laughs> 이야, 좋은 교훈이죠. 그죠? 내 옆에 나를 진심으로 생각하는 친구가 있는가요? 그럼 당신의 삶은 참으로 행복하신 분입니다. 없으시면 지금부터 입꼬리 쫙 올리시고 먼저 다가가십시오. 그리고 내가 먼저 징기스칸의 매처럼 친구를 진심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네, 저번 웃음 성공학에서 바로 장군 웃음과 비웃음을 익혔습니다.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장군이 되어보는 거예요. 우하하하하하, 가소롭도다. <laughs> 적군이 무서워서 도망을 갑니다. 힘들다 한번 해보세요. <laughs> 고민 걱정이 사라지는 거예요. 가소롭도다. <laughs> 이렇게 웃어보는 거예요. 자, 비웃음. 보슬비부터 시작해. 보슬비. 비가 또 오기 시작합니다. 주룩주룩주룩 비가 많이 옵니다. 아, 장대비가 쏟아져요. 바람비도 옵니다. 번개가 칩니다. 번쩍! 번쩍! 천둥번개도 칩니다. 번쩍! 번쩍! <laughs> 부끄부끄.